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상속전문변호사 우강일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부모님이 사망한 이후에 예금인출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거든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문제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모님이 사망을 하면 장례식을 치릅니다. 그리고 장례식을 치른 뒤에 사망신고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안심상속 원스톱 조회 서비스를 함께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사망 사실이 금융기관으로 통보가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피상속인의 예금 계좌가 지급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망신고하면 예금 계좌 지급정지되니까 사망신고하기 전에 돈 찾아도 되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곤 합니다. 그런데 엄밀하게 말하면 형사적으로 그런 행동을 하면 처벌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모님이 사망하신 후에 부모님의 현금 카드로 돈을 뽑으면 절도죄나 컴퓨터 등 사용사기죄가 성립하기도 하고요. 부모님이 척해서 은행을 방문해서 돈을 뽑으면 사문서 위조나 사기죄 등의 형사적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부모님의 예금을 인출하게 되면 단순승인으로 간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추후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할 때 여러 어려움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의 기본적 입장은 여러분들이 부모님 사망한 이후에 임의로 다른 상속인들과 협의 없이 현금을 찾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가 항상 일은 순리대로 풀어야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일이 순리대로 풀어야 문제가 없습니다. 자, 피상속인이 사망했습니다. 예금은 지급정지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상속인들이 예금 청구권을 상속받게 됩니다. 그래서 은행을 방문해서 내가 우리 아빠 상속인이니까 예금 줘! 이렇게 하면 은행에서 안 줍니다. 은행은 상속인들이 사망자 예금을 찾을 때 여러 가지 서류를 요구하거든요. 그 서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속인들 전원이 예금을 인출하는 경우에 필요한 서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피상속인의 사망 사실을 알기 위해서 기본증명서가 필요합니다. 기본증명서에 여러분들이 사망신고를 했다면 사망했다는 사실이 기재가 됩니다. 그리고 상속인들의 범위를 확정하기 위해서 피상속인의 가족관계증명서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러 필요한 서류들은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상속인들 중 한 명을 대표로 지정해서 예금을 인출하는 경우 필요한 서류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상속인들 중 한 명이 대표가 되어 예금을 인출하는 경우에는 다른 상속인들이 모든 권한을 그에게 위임한다는 위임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서류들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위임장 양식은 대부분의 은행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법정 상속인들 중 한 명이 자기의 법정 상속 지분만큼 예금을 인출하는 경우입니다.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경우고 가장 흔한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 은행의 대답은 못 준다입니다. 원칙적으로 예금 채권과 같은 금전 채권은 법정 상속 지분대로 상속 개시 시에 즉시 상속이 됩니다.
그래서 상속재산 분할 대상 자체에 포함이 되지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공동상속인들 중에 특별수익이 있는 자가 있거나 기여분이 있는 자가 있거나 이렇게 되면 법정 상속 지분대로 모든 재산이 분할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먼저 받아갔던 금전채권 역시 상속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시켜서 다시 상속재산 분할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금전채권이라 하더라도 상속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은행 입장에서는 지금 너네 가족들 상황이 특별수익자나 기여분이 있어가지고 이 예금이 상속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될 수도 있으니까 나는 니한테 네 법정 상속 지분만큼 예금 인출을 못 해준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유류분을 계산할 때 부모님 명의로 되어 있는 예금은 그냥 5대5로 나누기로 하고 그거를 반영해서 유류분 청구 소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나왔어요. 부동산에 대한 것은 현금으로 받았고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부모님 명의로 되어 있는 예금을 인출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은행에서는 이때도 못 준다는 대답이 돌아옵니다. 은행은 이런 경우들에 다른 공동상속인들의 서류까지 들고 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상속재산 분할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유류분의 경우는 다른 공동상속인들이 서류 협조를 절대 해주지 않습니다. 안 그래도 유류분 줘서 짜증나는데 나 이거 없어도 되니까 너도 못 찾게 하겠다, 이런 식의 행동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은행을 상대로 소송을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은행의 논거는 이렇습니다. 상속재산 분할 협의나 뭐 그런 심판이 없는 상황이니까 특별수익자나 기여분이 될 수도 있으니까 못 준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예외적으로 예금 채권이 상속재산 분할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 성립 여부가 불분명한 경우까지 채무자인 은행이 그 지급을 거절할 수 없다, 이런 취지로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판사님은 이 주장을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두 번째 은행의 근거는 금융감독원 업무 처리안에 이렇게 하라고 했다, 그래서 이대로 했기 때문에 나 못 준다, 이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그거는 너희들끼리 얘기고 우리 당사자한테는 적용이 안 된다. 판사님도 당연히 제 말을 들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망한 부모님의 예금을 인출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공동상속인들이 모두 동의를 하면 쉽게 되지만 그 모이는 것 자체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상속인들 중 한 명이 자기네 법정 상속 지분만큼 찾으려고 해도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줄 수 있는 은행이 그럴 생각이 없기 때문입니다. 상속 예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우강일 변호사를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